여러분 안녕! 오늘도 손과 관련된 글자에 대해 배워볼게요. 지난 시간 손 숫자와 오른손을 나타냈던 또 우자를 배웠었어요. 왼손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왼손도 글자로 새기기 쉽게 손가락을 세 개로 표현하였고 지금은 왼손 좌자가 되었어요. 두 손을 맞잡고 있는 손을 나타낸 갑골문은 화면과 같고 두 손 맞잡을 공이라는 글자가 돼요. 엄지손가락을 그린 듯한 이 갑골문은 지금의 흰 백자가 된답니다. 엄지손가락은 손가락 중 가장 큰 첫 번째 손가락이에요. 그래서 원래 의미는 첫째와 맏이로 추정되고 맏이의 상징에서 가깝다는 뜻이 나왔어요. 손발톱을 그린 글자도 있어요. 화면 속 금문은 손톱을 사실적으로 표현한 모습이에요. 이 금문은 지금의 한자 손톱 조자가 돼요. 인간의 손발톱은 퇴화해서 기능을 많이 상실했지만 동물에게는 아직도 살아남기 위한 필수 도구예요. 그래서 손동작 중에서도 공격, 방어, 명령, 선택 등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배운 글자를 복습해보아요. 왼손 좌, 두 손 맞잡을 공, 흰 백, 손톱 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